다윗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말씀을 취하는 그 기쁨이 어느 정도인가. 아, 사람이 많은 탈취물을 얻는 것처럼, 탈취물이 무엇입니까? 어떤 전쟁에서 승리하고 어, 대적의 그런 어, 보물들을 어, 금은 보화들을 이렇게 빼앗아 오는 그 기쁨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전쟁의 그 승리의 기쁨을 취하는, 그러니까 다윗은 어, 지금 이 시편을 기록할 때에 많은 고난 가운데 둘러싸여 있기도 했지만 다윗은 굉장히 전쟁에 능한 사람이었습니다. 어, 계속해서 어, 골리앗하고 이제 싸워서 이긴 이후로도 계속 사울에게 쫓기면서도 이제 크고 작은 그런 싸움들을, 전쟁들을 경험하면서 그 이길 때마다 대적의 그런 금품들을 이렇게 탈취해오는 그런 기쁨을 알았던 사람이죠. 어, 그런 승리와 인생의 어떤 승리와 비견할 수 없는 그 기쁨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때에 다윗의 그 마음 가운데 충만하게 넘쳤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 정말 그 말씀을 이렇게 어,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질 때 그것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미치는 영향력을 생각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깨달아져서 내 심령으로 들어올 때 그것은 보화와 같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그 성경 전체를 조망하면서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그 일하심과 그리고 하나님이 이어가실 그 구속사, 하나님이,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진행되어 왔고 어떻게 이어질 것인지, 예, 이런 것들 전체를 조망하는 것은 마치 광맥을 발견하는 것과 같다라고 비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전체, 하나님의 일하심에, 하나님의 성품과 전체 일하심의 그 그림을 어, 우리가 어, 낮은 눈으로 그것을 다 파악할 수는 없지만, 그래서 어렴풋이라도 이해하고 관통하는 어, 그 성령의 조명 가운데 그것을 꿰뚫고 들어가는 그런 어, 희열을 경험할 때에 아, 우리는 인생에 어떤 그런 역경이 와도, 아, 고통이 와도 우리는 그런 어떤 아, 승리를 우리는 예견할 수 있고, 그리고 그것을, 아, 그것을 통해서 소망을 얻고 어, 또 기쁨을 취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취하는 것이야말로, 말씀을 깨닫고 말씀으로 풍성히 채워지는 것이야말로 인생의 그런 정말 그 어떤 것과도 비견할 수 없는 기쁨을 가져다 주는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어, 첫째로 우리는 이 혼탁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영적인 분별력이 굉장히 필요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늘 제가 강조하고 또 주의를 드리는 부분이지만 어, 말씀이 홍수를 이루는 시대, 미디어를 통해서 또는 유튜브를 통해서 어, 말씀 전파가 홍수와 같고 그만큼 먹을 것이 많다라는 뜻이기도 하고 그만큼 위험하다라는 뜻이기도 한 것입니다. 어, 정말 그 성경을, 어, 성경을 인용하고 있고 온갖 그 종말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고 또 사회 돌아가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어, 분명히 거기에는 먹으면 독이 되는 어, 그런 어, 설교들, 가르침들이 어, 분명히 거기에는 유행하고 있다는 것을 어, 우리가 마음속에 꼭 염두에 둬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시대에 어, 분별력을 지니기 위해서 꼭 필요한 자세가 무엇인가? 어, 설교를 듣는 것, 건강한 설교를 듣는 것은 분명히 유익이 되고 어, 분명히 우리의 믿음의 성장을 가져다 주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것을 분별하면서 좋은 설교를 어, 우리가 잘 분별해서 듣기 위해서는 어떤 자세가 필요하냐면 설교 그 자체보다 우리 성도들이 성경을 많이 읽으려는 그런 노력을 꼭 해야 합니다. 성경을 많이 접하고 어, 우리가 오해해서는 안 되는 것이 음, 우리 어, 지금 이렇게 돌아가는 그런 상황들이나 추세를 보면은 어떤 특별한 어, 교파들을 이렇게 어, 교파들은 청정지대인 것처럼 마치 그 사람의 소속이 어떤 그 사람이 영적으로 청정지대에 있다라는 것을 이렇게 어떤 보장해 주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어, 그런 기류들이 있는 것 같은데, 어, 최근에는 그 사람이 더 보수교단에 속했다는 것만이, 물론 어, 노골적으로 진보적이고 어, 복음을 왜곡시키는 교단들이 더러 있긴 하지만 어, 최근의 추세를 보면 교단의 문제가 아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어, 뭐 예를 들어서 어, 굉장히 지적으로 성경 해석을 탁월하게 해내는 어떤 개혁교단에 어, 그 속한 목회자라 할지라도 굉장히 성경 해석을 보면 어, 인본적으로 성경을 해석한다라고 어, 생각이 드는 그런 목회자가 있는, 있기도 하고, 때로는 그럼 하나님의 그런 어떤 직접적인 그런 어떤 소통이나 어떤 은사들을 더 추구하는 어, 뭐 순복음 교단의 목회자는 그러면 더 깨끗할까? 결국 그렇지 않다라는 어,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은사를 중요시하고 직접적인 하나님과의 체험을 중요시한다 할지라도, 그런 교단에 속해 있다 할지라도 굉장히 그 목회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인본적인 해석을 하는 경우도 있고, 또 개혁교단에 있어도 인본적인 해석을 끼워 맞추는 사람들이 있기도 하고, 그러나 교단에 관계없이 이 성경을 이렇게 많이 접하고 또 성경에 젖어들고 또 성령의 조명하심 가운데 성경을 계속 읽다 보면은 교단을 초월해서 이 영이 통한다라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 각 교단마다 어 정말 그 하나님 앞에 신실한 사람들이 단순히 어떤 교단에 속해 있는 것이 아니라 교단을 초월해서 정말 어 그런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 성경을 해석하는 것이 신학적인 베이스는 조금씩 다를지 모르겠지만 어떤 지향점, 그리고 어떤 지금 민감한 그 추세가 되는 그런 어떤 어 사회적인 이슈나 현안에 대해서 굉장히 성경적으로 어, 한 방향성을 바라보면서 해석을 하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말씀 안에서 어, 한 지체가 되고 한 동역자가 되는 것을 발견하는 기쁨은 굉장히 충만한 것입니다. 굉장히 어, 어, 굉장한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어, 성경 자체가 우리에게 우리의 신앙에 탁월한 어, 그런 분별력을 가져다 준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그 어떤 것보다도 성경을 많이 읽으려고 노력하고 성경에 젖어들려고 노력하는 그러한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기 원합니다. 또 한 가지, 말씀을 이해하는 것, 그것은 우리 생활에 큰 동기부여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기 원합니다. 어, 이 시대의 그런 병폐, 이 시대의 병폐라고만 말할 수 없는 것이 모든 세대의 그리스도인들의 병폐가 무엇이냐면 신앙 따로, 그리고 어, 내 생활의 영역이 따로따로. 이 신학이 우리, 우리의 신앙이 그 삶의 전 영역에 퍼지지를 못한다라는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음식을 먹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배만 채우기 위한 것입니까? 그 영향력이, 그 영향이 온 뼈 마디를 통해서 사지로 퍼져나가면서 뼈 마디와 사지가 자라가며 근육이 되고 살이 되는 것, 예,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음식을 먹는 기쁨 아니겠습니까? 음식을 먹는 입에서 느끼는 기쁨도 있어야 되지만 그것이 온 몸으로 퍼져나가서 영향력이 되는, 영향이 되는 그러한 축복을 누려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많은 성도들이 그러한 삶을 영위하고 있지 못하다라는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종교개혁 정신은 무엇입니까? 직업은 바로 하나님이 부르신 소명이다. 모든, 그러니까 모든 삶 가운데 우리가 성경을 배우고 체험을 받은 것이 모든 삶 가운데 그것이 어, 적용되어지고 영향력이 되도록 그렇게 말씀을 소화하고 적용하는 습관을 들여야 되는 것이죠. 그 성경을 읽다 보면 이 수많은 이 성경 육십육 권에 나타나는 이 방대한 내용을 어떻게 삶 가운데 적용하냐, 그런 고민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것은 말씀이 주는 그 영향력과 능력을 아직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어, 그런 고민이 나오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읽다 보면 소위 원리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영적인 원리, 하나님이 어떻게 어, 우리의 삶 가운데 승리를 주시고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어, 방법을 취할 때 패배할 수밖에 없는지, 그런 것들을 영적인 원리로 우리가 체득을 해서 삶에 적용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영적인 원리들을 우리가 이해하고 생활에 적용했을 때에 분명한 것은 개인의 삶과, 개인의 삶과 그리고 사회 전 영역까지 부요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역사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적용해서, 잘 적용해서, 어, 우리의 삶을 살아나고, 살아내고 직장 일을 감당하고 사업을 감당하고 가정을 세워나갈 때에 그 가정은 이루 말할 수 없는 영적인 혜택을 누리고 결국적으로 좋은 결실을 우리가 수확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빈곤의 원인은 무엇입니까? 바로 말씀의 부재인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많은 탈취물을 얻은 것처럼 나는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나이다 라는 다윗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이 본, 어, 말씀 가운데 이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고 사랑했는지 그 마음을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고, 이제껏 우리가 말씀 생활을 한다고 하지만 얼마나 말씀을 등한시 여기고, 예, 허투루 듣고 읽었는지, 어, 그것을 반성하고 회개하면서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면서 오늘 말씀에 대한 새로운, 어, 그런, 어, 다짐과 각오를 가지고, 어, 우리 삶 가운데 소원해졌던 하나님과의 말씀 하나님 말씀과의 그런 깊은 그 교제를 다시 이어갈 수 있는 축복을 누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